저번 나이트 루틴에 이어 오늘은 데이 루틴과 스킨케어를 가지고 왔어요. 그럼 저와 하루를 시작해보실까요? 전 보통 8시에서 8시 반 사이에 알람을 듣고 일어나요.
At my place, at my place.
샤워를 끝내고 이제 스킨케어를 해볼 텐데요. 그 전에 어젯밤에 하고 잤던 슬리핑 팩부터 보여드릴게요. 라포티셀의 톤업 슬리핑 마스크 팩인데요. 확실히 이 아이를 바르고 잔 다음 날은 좀 더 촉촉하고 안색이 맑아진 게 티가 나요. 다른 슬리핑 팩처럼 적당량을 덜어서 얼굴 전체에 먼저 도포를 해주세요. 그리고 한 30초 정도 기다리면 짜잔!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피부 위에 산소 버블이 즉각적으로 생겨요. 한번 버블이 생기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피부 온도에 반응해서 제품이 피부에 흡수될 때까지 버블이 계속 생겨나는 제품이에요. 이것도 리얼 사운드 들어보실까요? 이렇게 롤링을 열심히 해주고 흡수시키고 나면 얼굴이 좀 더 환해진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라포티셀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이 바로 이 토너. 이건 데일리로 각질 케어를 해주고 여드름 관리를 도와주는 지성에게 특히 더 좋은 토너인데요. 사실 제가 최근에 이마에 좁쌀 여드름들이 또 한번 파티를 열었거든요. 근데 이마 부위에 스킨팩 하듯이 솜에 토너를 듬뿍 묻혀서 1분 정도 올려주는 걸 한 3주 정도 반복을 했더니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되었어요. 그리고 다음은 아주 묽은 플루이드 타입을 발라줄 텐데요. 이건 스킨, 로션, 에센스의 세 가지 기능이 하나에 다 들어가 있어서 시간이 없는 아침 스킨케어 제품으로 특히 더 추천드려요. 피부와 유사한 성분으로 순하게 구성이 돼 있다 해서 진짜 부담 없이 듬뿍듬뿍 발라주고 있는 제품이에요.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두껍게 만들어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건 이제 올 구독자님들도 다 아시죠? 그리고 이 쿠션! 이거 진짜 요즘 제가 잘 쓰고 있어요. 피부 표현과 색감이 너무나리 예쁩니다. 특히 지속력이 좋고 보송하게 마무리돼서 시간이 지나고도 예쁘게 무너지는 쿠션이에요. 이건 자외선 차단제가 포함된 쿠션이라 낮에 돌아다니면서도 수정용으로도 계속 터치업 해주기 좋더라고요. 막 미친 커버력 같은 느낌의 쿠션보단 결을 예쁘게 살려주는 아이라 보시는 것처럼 피부결이 굉장히 좋아 보이게 조금 페이크를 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차이가 보이시나요?
나름 왼쪽 볼에는 붉은 자국이 많은데 꽤 잘 가려지는 편이고요.